혹시 아시나요? 십이월 초부터 너무 아까운 자숙킹크랩이 발생. 일 킬로그램당 오만 원대로 특가 공급합니다. 십이월 연말이 다가오면서 수요가 점점 증가하는 시기라서 앞으로 킹크랩 가격은 점점 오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쇼핑 킹크랩 판매 일 위. 후기만 일만 사천 개가 넘는 수산파크입니다. 지금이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레드킹크랩 제철입니다. 선어자숙 레드킹크랩은 조리시간이 단 오 분이면 완성되는 아주 간편한 프리미엄 수산물이라서 각종 모임 홈파티 기념일에 많이 드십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선어자숙 킹크랩은 일 킬로그램당 오만 칠천구백 원 특가 공급하며 한 마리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로 로얄 사이즈부터 특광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선어자숙 킹크랩 사 킬로그램 특광대 사이즈 한 마리 구매 시에는 옵션 일 번을 네 개로 수량 변경하여 주문하시면 됩니다. 또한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도 일 킬로그램당 삼만 원 중반대로 공급하며 한정 오십 킬로그램 가능합니다. 선어자숙 킹크랩이란 동해 수입 현지에서 킹크랩 조업 선박이 입항되어 통관 및 유통 과정에서 죽거나 죽으려는 킹크랩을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바로 찜하여 출고하는 킹크랩을 선어자숙 킹크랩이라고 합니다. 선어자숙 킹크랩 또는 대게는 발생 물량이 극히 적으며 발생한다고 하여도 판매자 입장에서는 큰 손실입니다. 하지만 신선하고 좋은 킹크랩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고객분께는 매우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대량의 선어자숙 킹크랩을 공급할 수 있는 이유는 매일매일 대량의 킹크랩과 대게를 유통을 하는 대형 업체만 가능합니다. 즉 수산파크와 같은 대형 업체만 꾸준한 공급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품절 전에 구매하시면 십이월 삼일 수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서 토요일에 필요하신 경우 실시간 채팅이 가능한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 문의주세요. 네이버 쇼핑 간편 주문 바로가기 링크는 본문 또는 댓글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십이월을 시작해보세요.